충남 논산시 기자협회는 24일 오후 논산시청 상황실에서 2022 논산시 우수공직자 선정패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서하나 기자의 사회로 진행된 수여식에는 우수공직자 선정패 수여에 앞서 공균 강석상 씨에게 자문위원으로 위촉장을 수여했으며 아울러 선정된 우수공직자는 엄정하고 심도 있는 심사를 거쳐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맡은 직무에 성실한 인물들로 선정했습니다. 수상자는 농촌지도자 논산시연합회 이찬주 회장, 논산시 여성단체협의회 김혜중 회장, 논산경찰 수사과 노영서 경위, 논산시청 산림공원과 이영욱 산림자원팀장, 논산시청 농촌활력과 유지영 친환경농업팀장, 논산시청 미래전략실 탑정호 운영팀 이성철 주무관, 논산시청 자원순환과 생활폐기물팀 차용주 주무관, 논산시청 도시주택과 도시광고팀 고형열 주무관, 광성면사무소 총무팀 유근정 주무관 등이 선발됐습니다. 이날 행사에서 백성현 시장은 선정된 수상자들에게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라며 이를 계기로 논산 시민들에게 각자의 위치에서 더 나은 행정서비스와 봉사를 제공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언론과 좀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고 또 행정은 열심히 또 잘해서 또 빛나게 해야 되고.
또 서원 논산시의회 의장은 저도 2019년 자랑스럽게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다며 오늘 수상하신 모든 수상자에게 진심으로 축하한다. 논산시 행정의 감시와 홍보에 불철주야 수고하는 언론인에게도 감사하다라며 수상자에게 격려와 축하 인사를 보냈습니다. 한편 논산시 기자협회는 충남일보, 계룡일보, 대전투데이, NSI뉴스, 충남투데이, 국제뉴스, IMBC OTN뉴스, 논산포커스, 충청24시뉴스 등 15개 언론사로 지역을 대변하고 정론직필을 추구하는 논산지역 대표 언론인 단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24시 뉴스입니다.